안녕하십니까. 대전교원시니어직능클럽 DTS 교육방송입니다. 지금부터 검정고시 수강생을 위한 영어 강좌를 실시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이 강으로 역시 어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점점 더 어휘가 시간이 갈수록 강의 횟수가 지날수록 조금 어려워지는 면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어려운 것도 수업을 하시다 보면 또 학습을 하시다 보면 점점 쉬워질 테니까 아, 여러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일 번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것은, 이게 네모칸 안에 문장이 A, B 문장이 나와 있습니다. 이 A, B 문장에서 이제 여러분이 그 앞으로 경험하시겠습니다만 첫 문장에 이와 같은 빈칸이 있는 경우가 있고, 여기 이 문제처럼 둘째 문장에 빈칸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와 같이 둘째 칸에 빈칸이 있으면 첫 문장을 보고 힌트를 얻으셔야 합니다. 첫 문장을 보고 이 답을 착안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우선 보시면, 예, 여러분이 이 문장을 이렇게 보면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왔죠. What. 예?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단어가 에, what만 있는 게 아니고 which, 그 다음에 who, 예, who에는 이제 이렇게 what과 which는 사물, 어, 사물이고 who는 사람인데, 이게 좀 어렵게 말해서 주격이라 그래서 가는이를 붙이는 거예요. 누가, 누구는, 뭐 이렇게. 그것이 이제 who고, 여기에 이제 whose 하면은 역시 사람인데, 예, 사람인데 누구누구의 해가지고 소유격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whom이 있어요. whom. 이것은 그 여러분들이 누구누구를 누구누구에게 해서 목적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점차, 점차 강의가 진행이 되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릴 시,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이런 것도 있고, 또 언제라고 하는 when, 그 다음에 어디에 해당하는 where, where라는 게 있어요. 전부 다 더블유에이치가 들어가죠. 더블유에이치가 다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why도 있고 더블유에이치가 들어가죠. 근데 하나 요거 how만 how만 더블유에이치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에서, 왜, how가 어떻게 또는 얼마나, 이와 같은 것은 의문문의 의문문의 제일 앞자리에 위치하게 되는 그런 에, 글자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의문사, 뭐 이거는 의문 대명사, 의문 부사 뭐 그러는데 그런 것까지는 필요 없고 이걸 의문문 만들 때 쓰는 의문사다 라고만 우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앞에 나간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게 그 여러분들이 이건 또 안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예, 이 문장을 이 문장을 보면 제일 뒤에 제일 뒤에 이렇게 물음표 물음표가 있죠. 앞에 의문사가 있고 의문사가 있고 의문부호가 이렇게 딸리면 이게 의문문이다. 물어보는 문장이다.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을, 의문문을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의문, 의문문 해독하기를 그렇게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의문문이 됐든 그냥 평서문이 됐든 이와 같이 you부터 주어부터 여러분 해독을 하시면 됩니다. 그 너 또는 여러분, 내가 like 좋아한다. 내가 좋아한다 하면은 듣는 사람이 선생님 뭘 좋아한다는 거예요? 무엇을이 필요한 단어예요. 그래서 이 like라는 게 무엇을, 무엇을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무엇이 무엇이 이게 앞으로 나가요. 제일 앞으로. 그래서 의문사는 제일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what만 나간 게 아니라 여기서는 의문 형용사가 되었네요. 왜냐하면 subject라는 단어가 없으면, 이것이 만약에 없으면 너는 what, 무엇을 좋아하냐 라고 물었을 텐데 subject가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의문사 다음에 이와 같은 명사, 명사가 오면 subject라는 단어 명사가 오면 이 무엇이 아니라 이거는 무슨 이렇게 니은으로 해석합니다. 무슨 과목을 너는 좋아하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를 보시면 여러분들은 무슨 과목, 이것을 여기다 갖다 놓고 원래 있던 자리에 갖다 놓고 뭐, 무슨 과목을 좋아합니까? 당신은 무슨 과목을 좋아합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게 뭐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무슨 과목이요. 과목. Subject. Subject는 여기 나와, 나와 있는 것처럼 과목이라는 거예요. 과목. 또는 주제, 주어. 여러 가지 뜻이 있죠. 다의어라는 거죠. 과목, 주제, 주어가 있는데 여기서는 과목이에요. 근데 무슨 과목을 좋아하냐 했을 때는 과목이 여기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과목이. Subject 중에 무슨 과목이니까 무슨 과목인가 들어간다. 그래서 I like, 나는 좋아한다. 무슨 과목을? 제일 좋아한다. 베스트, 가장 잘 또는 가장 좋으니까 나는 무슨 과목을 가장 좋아합니다. 이렇게 돼요. 여기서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선택지에서 여러분들이 과목을 고르면 되죠. 과목을 알기 위해서는 이건 단어를 다 알아야죠. 치즈. 치즈는 여러분들이 먹는 치즈 잘 아시죠? 그 다음에 English. 여기 나왔네요. 영어라는 과목을 좋아하는 거예요. 이것이 답이 나왔고, horse는 말, 서머는 여름, 계절이 하나가 나왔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답을 쉽사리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다음 단어들을 모두 포함하는 것은, 이전 지난 시간에 배웠을 때는 이 단어가 네모칸 안에 네 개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제 다섯 개가 나왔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앵그리, 앵그리 하면 화난, 화난. excited, 신나는, glad, 기쁜, 해피, 해피, 행복한, sad, 슬픈, 이와 같은 단어들이 제시되었네요. 근데 이건 뭐예요? 화난, 기쁜, 슬픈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우리의 마음의 상태거든요. 마음의 상태. 그래서 여기 선택지에서 골라보면 에, 칼라, 칼라는 색깔, hobby, hobby는 역시 여기 나온 것처럼 취미, 애니멀은 동물, 그 다음에 필링은 느낌. 이게 이제 여기에서 마음의 상태, 즉 느낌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보시면 아래 그림들을 모두 포함하는 것은, 이건 뭐예요? 꽃이네요.
해바라기, sunflower. 그다음에 이거는 장미 같으네요. 장미, rose. 여기는 솔직히 제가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그려놓으니까 코스모스인지 뭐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꽃이다 이거야. 이 꽃을 골라보면 여기 fruit, 과일, flower, 이 꽃이 나왔네요. 답이 나왔습니다. 스포츠는 운동 경기, 지난 시간에 여러분이 배웠던 그 단어고요. job 역시 직업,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걸 떠올리시고 여러분이 다 복습, 예습을 통해서 이미 다 외우셨을 걸로 믿습니다. 자, 단어를, 단어 어휘에서는 어휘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 어휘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전부 다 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Fruit, 과일, flower, 꽃. 그래서 flower가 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두 단어의 의미 관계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요런, 요런 것도 지난 시간에 많이 연습을 했죠. 여기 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Glad, 기쁜, happy, 행복한. 기쁜, 행복한, 서로 비슷한 말이군요. 비슷한 말입니다. 자, big, 큰, small, 작은. 이건 크고 작으니까 반대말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비슷한 말, 여기는 반대말. 그러면 삼 번에 가서 판가름이 나죠. 삼 번이 비슷한 말이면 이 번이 답이고 사 번 볼 것도 없어요. 삼 번이 반대말이면 일 번이 답이죠. 이, 삼 번이 반대말이니까. 한번 봅시다. Long, 긴, short, 짧은. 반대말이네요. 그럼 이, 삼 번이 반대말. 일 번이 답이에요. 답은 이미 정해졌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수업이니까, 학습이니까 사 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Heavy, 무거운, light, 가벼운. 이렇게 이, 삼, 사 번이 반대말, 일 번이 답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다 여러분이 써보라 그랬죠? Glad, 기쁜, happy, 행복한 써주시면 되겠고요. Big, 큰, small, 작은, 그 다음에 short, 짧은. 예, 오 번 가겠습니다. 다음 단어들을 모두 포함하는 것. 아까 이와 같은 문제가 다섯 가지 단어가 나왔는데 역시 네 가지 나왔네요. Cat, 고양이, dog, 개, pig, 돼지, monkey, monkey, 원숭이. 다 동물이 공통적으로 나왔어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항상 공통점이 뭔가를 꼭 착안하시라 그랬죠. 동물이 나왔어요. 동물 보면 fruit, 아, 아까 배웠죠. 과일, 스포츠, 운동 경기, Animal, 이것이 답이네. 동물, animal 동물, 그 다음에 weather, 날씨. 예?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단어의 의미 관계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이 셋 중에 네, 네 가지 일, 이, 삼, 사 선택지 중에 에, 세 가지가 공통적이고 한 가지만 다르다, 그런 얘기죠. 이와 같이 여러분들은 쭉 여러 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많이 연습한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하실 겁니다. 여기 young, 젊은, old, 늙은, 반대말이네. rich, 부유한, 파, 어, poor, 가난한. 역시 이것도 일, 이 번이 공통적으로 반대말, 반대어예요. 그럼 삼 번을 보면 아, 아시겠네요. 삼 번도 반대어면 볼 거 없이 사 번. 삼 번이 비슷한 말이면 사 번 볼 것 없이 삼 번이 답이에요. Long, 긴, short, 짧은. 일, 이, 삼 번이 다 반대어예요. 그럼 사 번이 무조건 볼 것 없이 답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Strong, 강한, heavy, 무거운. 무거운 것이 강하죠. 사 번 이것은 strong과 heavy는 이 비슷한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여러분들은 사 번을 비슷한 말을 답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저, 좀 적어주세요. 집에서. Young, 젊은, old, 늙은, rich, 부유한, poor, 가난한, long, 긴, short, 짧은, strong, 강한, heavy, 무거운. 이렇게 여러분들이 에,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단어들을 모두 포함하는 것은 역시 다섯 개의 단어가 나왔습니다. 여러, 여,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다가 에, 다섯 개의 단어를 다 몰라도 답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 둘, 셋밖에 모른다. 나머지 단어는 모르겠네. 다 몰라도 내가 알고 있는 세 단어 가지고 공통점을, 공통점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rainy, 자, 여러분들이 Rain, rain 하면 비, sun 하면 태양, fog, 어, fog 하면 이것이 안개, wind, wind 하면은 바람, snow 하면은, snow 하면은 눈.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단어를 알고 계셔야죠. 근데 여기다가 y를 다 붙였어요. Rainy, rain 하면 비인데 rainy 하고 y를 붙이면 비 오는, 여기는 sun은 이것이 모임, 모음이고요. 자음, 모음 다음에 자음이 오면은 이걸 n을 하나 더 붙여요. 자음을. 그러니까 n을 하나 더 붙여서 y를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쾌청한, 예, 화창한, 화창한, 쾌청한이 되는 거예요. Fog는 안개인데 여기도 O 다음에 I, E, O, 아, 에, 이, 오, U 다음에 이와 같은 자음이 오면 하나, 자음을 하나 더 붙여요. G도 하나 더 붙여서 Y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fog 하면 안개인데 안개 낀이 되겠습니다. Foggy, 안개 낀. 여러분들이 잘 익혀두세요. Wind, wind는 이게 바람이죠. Y를 붙여서 바람이 부는, 바람이 부는, 바람 부는. Snow는 눈, Y를 붙여서 눈 오는. 여러분들이 이 밑에 해설 단어를 참고를 하셔서 많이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보면은 이제 공통적으로 이게 날씨라는 거죠. 날씨, 날씨. 날씨를 찾아보겠습니다. 칼라, 색깔, 그 다음에 animal, 동물, season, 계절, weather. 요것이 이제 답이네요. Weather. Weather가 이제 날씨가 어, 답으로 나왔습니다. 에, 또 다음 단어 중 복수형 단어가 어떤 거냐? 자, 여기 복수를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아마 설명이 됐나 모르겠네요. 이게 원래 이제 many, many라고 하면 이제 복수를 만든다면 어떤 명사, 이름이죠, 이름. 물건의 이름, 사람의 이름, 뭐 이런 이름에다가 에, 복수를 만들려면은 s를 붙여요.
지난 시간에 star를 배웠었나요? Star. Star 하면 별이죠. 별에다가 별이 하나, 둘, 셋 많아. 많을 때는 S를 붙여서 복수를 만들어서 별들이 되는 거죠. 여기도 이제 사람인데, man 하면 사람인데, 여기를 S를 붙여서 사람들을 만드나요? 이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불규칙이에요. 불규칙. 다시 말해서 이거는 S를 규칙적으로 S만 붙이면 복수가 되는데, 복수가 되는데 여기는 글자 자체가 변해서 멘이 돼요. 그래서 여러 사람을 나타낼 때 멘을 쓰는 거예요. Men, man, men이 되는 거죠. 제 와이프는 이제 에프이로 끝났네요. 에프이나 에프에프 이런 걸로 끝나면은 에프이 그런 걸로 끝나면은 F가 V로 바뀌어요. 이렇게 V로 바뀌어서 S를 붙여요. 그래서 wives가 되는 거죠. S를 붙이긴 붙이는데 요거를 F를 V로 고쳐서 wives로 만드는 거예요. 와이프는 그 아내들은 이렇게 wives로 이렇게 변합니다. 자, 그래서 tooth. 요거는 이제 글자가 또 완전 변해서 teeth, teeth가 되겠네요. 여기 child가 원래 어린아이들인데 child까지가 이거는 알이엔을 붙여서 글자를 완전히 에, 불규칙하게 글자 자체를 변형시켜서 child가 children이 되는 이런 것을 배우시게 됐습니다. 자, 두 단어의 관계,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많이 해보셨죠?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Sad. 어, sad는 슬픈? 슬픈인데 이게 엘와이를 붙였네요. 여기도 엘와이 붙였, 다 엘와이를 붙였어요. 근데 sad는 슬픈인데, luck, 그러면 lucky 하면은 행운의, 행운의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luck 하면 행운인데 y를 붙여서 행운의 형용사가 됐네요. Happy, 행복한. 일 번, 삼 번, 사 번은 전부 다 형용사예요. 형용사 ly 붙여서 개를, 우리말로 개를 붙이게 되는 거예요. 개, 슬프게, 응, 운 좋게.
행운의인데 이게 운 좋게가 되는 거예요. 게를 붙여. 행복하게, happily 행복하게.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일, 삼, 사 번은 형용, 형용사에다가 ly 붙여놓으면은 부사가 되어서 이렇게 게로 해석이, 해석이 된다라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love는 형용사가 아니라 여러분이 잘 아시는 love는 명사예요. 사랑이라는 명사. 명사에다 ly 붙이면 이것은 형용사가 돼요. 형용사. 형용사가 되어서 우리말로, 우리말로 형용사라는 것은 니은으로 해석되죠. 그래서 사랑이 사랑스런으로 니은을 붙인 사랑스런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형용사에다가 ly 붙이면 게를, 게로 해석되는 부사가 되고, 명사에다가 ly 붙여서 형용사가 돼가지고 니은으로 끝나는 단어가 돼요. 그래서 love, 사랑이 사랑스런으로 이렇게 됐다는 것을 이거 좀 잘 알아두세요. 잘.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영어 이 강을 이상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